2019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16번 문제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은 확실한 2등급을 받기 위한 이 문제는 필수 문제에 해당됩니다. 자, 이런 정도의 벡터와 도형에 관한 문제를 정확하게 풀어줄 수 있게끔 충분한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자, 먼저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B가 주어져 있습니다. 딱 정점이죠. 그죠? 점 P에 대해서 이러한 성질이 주어져 있다 그랬는데 이러한 성질을 정확하게 해석해 낼 수 있어야 됩니다. 정점인 두 점에 대해서 PA 벡터와 PB 벡터의 합의 두 벡터를 더한 거의 크기가 루트 10이다. 그죠? 자, 이런 부분을 보고서 좀 더 쉽게 정확하게 알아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문제를 좀 더 읽어가게 되면은 주어진 두 점 AB의 중점 M에 대해서 뭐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아마 이러한 점들을 잘 활용을 하면은 문제를 쉽게 풀어낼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도형을 그려서 문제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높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, 자, 6, 그 다음에 8, 돼 있으니까 제가 2, 4, 6, 8, 여기도 2, 4, 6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은 대칭성이 비대가 맞게끔. 자, 먼저 A점의 좌표가 여기 6입니다. 그 다음에 8, 6에 해당되는 이 점이 B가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 중점 AB의 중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나중에 결국은 그걸 이용해야 되니까요. 자, 중점을 잡게 되면은 여기는 얼마 되겠습니까? 7, 3이 되겠네요. 그죠? 이 중점을 M이라고 놓을 겁니다. 자, 주어진 조건에서 이 식을 한번 변형시켜 보는데, 먼저 벡터 PA 플러스 벡터 PB를 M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써보면은 PA는 벡터 PM 플러스 벡터 MA라고 쓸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벡터 PB는 마찬가지로 벡터 PM 플러스 벡터 MB라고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느냐면은 MA 벡터와 MB 벡터는, 자, MA 벡터와 MB 벡터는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이 두 벡터를 더해주면 0벡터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건 뭐가 나오냐면 벡터 PM 벡터의 두 배가 되겠죠. 즉 이거의 크기라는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PM 벡터의 크기의 두 배가 될 것이고 그 값이 루트 10이라는 뜻이니까 다시 말하자면 PM 벡터라는 것은 2분의 루트 10이 됐습니다. 자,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본다면 이 점이 M이 되는데 이 길이가 1이고 3이니까 이 길이가 루트 10이고 그거의 반만큼인, 즉 M을 중심으로 해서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루트 10인 이 원 위에 적어도 뭐가 있을 거다, P가 있을 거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. P에서부터 M까지 크기가 2분의 루트 10이기 때문에 이 원 위에 뭐가 있다? P점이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. 그죠? 자, 그만큼 놔두고 난 다음에 두 번째, 벡터 OB 내적 벡터 OP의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P점을 Q라 한다 그랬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벡터 OB 내적 벡터 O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벡터 OB라는 것은 어떻게 되죠? 자, 벡터 OB는 이건 딱 고정되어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정리를 쓰게 되면은 벡터 OB 내적 벡터 OP를 여기 위에 있는 점 P를 어떻게 할 건가 하면 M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벡터 OM 플러스 벡터 MP 이렇게 쓸 것이고, 자, 이걸 다시 쓰게 되면은 벡터 OB 내적 벡터 OM 플러스 벡터 OB 내적 벡터 MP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OB 벡터도 움직이지 않는 벡터, 정해진 벡터이고 OM 벡터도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은 일정한 숫자가 됩니다. 얼마인지 계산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렇지만 계산하지 않더라도, 자, 이것이 최대가 돼야 된다 그랬는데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부분이 최대가 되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근데 벡터 OB는 이렇게 되어 있고 벡터 MP라는 것은 여기 M을 기준으로 해서 이 위에 있는 점들을 P가 될 수 있는데 이 두 벡터의 내적이 최대가 되기 위해서는 이 두 개가 평행할 때, 그죠? 이렇게 평행할 때, 그래서 P가 이쯤 있을 때 이것과 이게 두 벡터가 평행할 때 벡터의 내적이 최대가 될 것이니까 이 점이 바로 Q가 되면 되겠네요. 자, 이 점이 Q가 된다는 이야기는 이 벡터와 이 벡터가 평행하니까 이만큼한 각의 크기를 세타로 놓으면은 당연히 이 각의 크기도 세타가 될 것이고, 그죠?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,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건 뭐죠? 벡터 OA 내적 벡터 MQ에 구하고자 하는 건데, 자, 벡터 OA와 벡터 MQ는 OA의 크기에다가 벡터 MQ의 크기, 두 개의 벡터의 크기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두 벡터가 이루는 코사인 세타, 그죠? 자, 코사인 세타는 벡터 OA는 이만큼이고, 그죠? 벡터 MQ는 이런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이루는 이 각의 크기라는 것은 이 각의 크기와 똑같죠. 그죠? 자, 그래서 벡터 OA 크기는 얼마입니까? 6이 될 거고, 벡터 MQ의 크기는 아까 2분의 루트 10이라 그랬고, 세타각에 대한 코사인 값, 자, 이 각이 세타각이 될 것이니까 코사인 값이란 건 얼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이고 여기서부터까지는 6이고, 자, 6, 8, 10은 피타고라스죠. 그죠? 그래서 이 길이가 10이 될 거니까 10분의 8, 그죠? 10분의 8, 즉 5분의 4가 되겠습니다. 코사인 세타가. 그죠? 자, 이걸 다 같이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얼마 나올 건가 하면 5분의 12 루트 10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에서는 여기 중점 M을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, 또 이렇게 내적을 계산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야 되고, 일정한 값이 있을 때는 전체가 최대가 되기 위해서 움직이는 변하는 이 값이 최대가 되기 위해서 어떤 방법, 두 개가 나란히 평행할 때, 방향이 같고 평행할 때 최대가 될 것이다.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개의 방향이 평행하고 완전히 반대 방향이 됐을 때, 두 개의 방향이 완전히 반대 방향이 됐을 때, 평행하고 반대 방향이 됐을 때 최소가 될 것이다. 값이 음수로요. 네, 그렇게 나올 거라는 걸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.